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구부러진 말을 네 입에서 버리며 비뚤어진 말을 네 입술에서 멀리하라. 네 눈은 바로 보며 네 눈꺼풀은 네 앞을 곧게 살펴 네 발이 행할 길을 평탄하게 하며 네 모든 길을 든든히 하라. 잠언 사 장 이십삼에서 이십육 절. 성경에서 마음은 주로 감정의 자리가 아닙니다. 이성의 자리인 머리와 대비되는 개념이 아닙니다. 마음은 가장 깊은 신뢰와 헌신과 사랑의 자리이며 생명의 근원입니다. 마음이 가장 사랑하고 신뢰하는 것을 지성은 합리적이라 여기고 감정은 탐스럽게 여기며 의지는 행동 가능하게 여깁니다. 마음을 어떻게 지킬까요? 중앙 통제소는 결국 마음이지만 본문에 암시되어 있듯이 우리의 말과 눈과 발이 마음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대상을 자꾸 탐스럽게 바라보면 그것이 상상을 통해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습니다. 상대에게 극언을 하면 마음까지 독해질 수 있습니다. 지혜 쪽으로 마음을 지키는 최선의 길은 예배입니다. 예배할 때는 입과 머리와 상상과 몸이 다 하나님께로 향합니다. 주님, 마음을 지키게 도와주옵소서. 몸에 나쁜 것을 먹거나 흡입하고 싶지 않듯이 상상과 상념을 통해 제 마음속에 해로운 이미지나 신념을 들여놓지 않도록 지혜와 자제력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